내란 혐의로 구속 기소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사가 극우 집회에서 헌법재판관들에 대해 좌익, 빨갱이라는 막말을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. 또 서부지법 폭도들에 대해서는 반대로 애국투사라고 치켜세우면서 끝까지 함께하자고 선동했습니다.
증인이 증언 거부권을 포기하고 증언을 한다고 하면 저희가 조력할 수 있는 게
증언 중에 동석자가 증인에게 그 조언을 할 수는 없습니다.
헌법재판관 3명이 또르르 앉아 있습니다. 앞에는 좌익 빨갱이 불공정 재판관들 쭉 앉아 있고, 빨갱이 재판관들, 헌법재판관들은 지금도 오늘이라도 당장 탄핵심판 인용 결정을 내리고 싶을 겁니다. 그들은 그냥 얼굴로 표정으로 입으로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. 또 서부지방법원에서 수없이 잡혀간 우리 애국투사들, 그리고 또 여기 계신 우리 애국지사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